안녕하세요. 정윤석입니다. 오늘 제목은 KJV 영감된 유일한 성경인가 입니다. 킹제임스성경 우상화를 부추기며 다른 성경 악마화에 앞장서는 정동수 목사 있죠. 사랑침례교회인데 침례라는 명칭을 쓰니까 기독교 한국침례회인가 착각하는 분도 계십니다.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 침례라는 용어만 쓰지 여기는 독립침례교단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이단 규정 헌의안이 이천이십사 년 교단총회, 특별히 합동하고 통합총회에서 주요 안건으로 올라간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총회 때 올라갔으니까 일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총회 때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기독교이단연구학회, 국내 최초로 이단 관련된 전문 연구학회입니다. 국내 최초로 세워졌죠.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에서 이 이단 연구학회가 KJV 영감된 유일한 성경인가 라는 주제로 제이 회 정기 학술대회를 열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학술대회는 개회 예배를 드린 다음에 유영권 박사의 주제 발표, 네 명의 발제자들과 네 명의 논평자의 발표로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 저는 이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이 학술대회의 전체적인 그냥 스케치만 간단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네 명의 발제자들이 발제를 했다 그랬죠. 그 발제 내용이 각각 무엇이었는지 어, 구체적으로 그 발제 일 발제자, 이 발제자 이렇게 나눠서 네 개의 영상을 앞으로 더 올릴 계획입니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응원해 주시고요. 예. 개회예배 설교는 조병수 총장님이십니다. 어, 아, 전 총장님이십니다. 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에서 신약학을 교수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이 마지막 때의 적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설교하셨습니다. 어, 정동수 목사가 적그리스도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 설교 제목이 본문이 요한일서이다 보니까 마지막 때의 적그리스도라고 제목을 잡았을 뿐입니다. 어, 이분 설교 중에 좀 특이한 게 있었는데요. 적그리스도라는 말은 있지만 적하나님 또는 적성령님 이런 표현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쓸 당시에 가장 많은 이단이 발생한 요소가 바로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방법으로 나왔기 때문에 적그리스도다라는 용어를 썼다라고 이렇게 지적하셨고요. 또 한 가지 특이점은 뭐였냐면, 아, 특이점이라기보단 적그리스도의 특징을 설명하셨는데 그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바로 물질을, 탐욕을, 돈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유영권 박사가 KJV 영감받은 유일한 성경인가, 학술회의 주제였죠. 제목이었죠. 이 내용으로 그대로 주제 발표를 하셨습니다. 유영권 박사님이 이 주제 발표에서 제안하고 한계를 딱 정한 건 뭐냐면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한 학술회가 아니다. 다만 KJV에 대한 바른 시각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한국교회의 바른 지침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 마련된 학술회다라고 분명히 하셨습니다. 정체를요. 그 목적을. KJV에 대한 바른 시각, 유영권 박사님 주제 발표하셨다 그랬죠. 먼저 유영권 박사님은 이 KJV에 대한 바른 시각을 제안하는 주제 발표를 통해서 네 가지를 제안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어, 원본과 성경 원본과 사본과 역본에 대한 이해를 바르게 하자라고 설명했습니다. 성경을 사랑하는 한국교회 교인들은 지금 보고 있는 성경이 어, 말 그대로 원본과 같이 오류가 없다, 문자 하나하나가 영감됐고 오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더러 있을 수 있는데 어, 그 원본과 사본과 역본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정확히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안하셨습니다. 어, 영감됐다, 오류가 없다, 정말 무오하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의 영감으로 처음 헬라어, 히브리어, 아람어로 기록됐던 그 원본에 해당하는 거고, 필사하는, 베껴 쓰는 사본과 번역본에 해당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도 영감됐고 이것도 영감됐고 이것도 영감됐다면 일중, 이중, 삼중 영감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영감됐다, 성령의 영감을 받았다, 그리고 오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원본에 해당한다라는 그 이해를 분명히 해야 된다. 물론 사본을 쓰고 번역을 할 때조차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잘 전달되도록 역사하셨다라는 걸 그것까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부정하면 큰일 나죠. 성령님이 인도를 하시는데 정말 문자 그대로 오류 없고 한자 한자가 영감됐고 무오한 건 원본에 해당하는 표현이다. 그것에 대한 이, 이해를 올바르게 하기를 좀 원하셨고요. 그리고 케이제이브이가 나오게 된 배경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배경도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라고 제안하셨고, 그리고 케이제이브이의 의의를 바르게 인식하고 활용해야 된다라고 또 제안하셨습니다. 이 얘기는 왜 나왔냐면 KJV 유일주의자들이 킹제임스 성경 이외에 다른 성경, 그것을 천주교 사본이라고 하면서 악마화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킹제임스 성경 옹호론자 유일주의자들을 비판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킹제임스 성경 자체도 문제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공격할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제이브이의 의의를 우리가 바르게 인식하고 그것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활용을 바르게 하는 게 어떤 것이 좋은 방법인지 그 활용 방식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네 가지 주제로 주제 발표를 하셨습니다. 주제 발표가 끝나고 이제 발제가 이어졌죠. 첫 번째 발제가 장성민 박사가 킹제임스 바이블에 대한 사본학적 평가인데, 특별히 장성민 박사는 킹제임스 성경을 저본으로 하는, 즉 어, 킹제임스 성경이 번역본이잖아요. 번역을 할 때 원래 모태가 되는 성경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티알 사본이라고 하는데 그것에 대한 사본학적 평가를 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발, 발제였는데 주로 티알 사본에 한정을 해서, 아, 집중을 해서 이분은 발표를 하셨고요. 논평은 권오윤 박사님, 사회자는 김정현 목사님이 진행을 했습니다. 제이 발제는 케이제이브이의 역사적 출현 배경과 그 의미로, 의미를 주제로 김용호 박사님이 발제를 했는데, 케이제이브이가 어떤 역사적, 어떤 정치적 배경 가운데 이것을 번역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설명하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김영호 박사의 발제는 이은선 박사님이 논평하고 최원일 목사님이 사회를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발제가 케이제이브이와 다른 역본과의 관계고찰인데 한천설 박사님, 그리고 김진옥 박사 논평, 구종송 목사님이 사회를 봤어요. 한천설 박사님의 발제 내용 중에 제가 기억이 나는 건 어, KJV 유일주의자들을 일, 이, 삼, 사, 오로 나눴어요. 경향을. KJV 유일주의자들 중에서 조금 더 케이제이브이를 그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어 일 번에 해당하는 분들은 좀 부드러운 분들, 그러니까 케이제이브이를 사랑하나 다른 역본을 쓰는 것을 악마화하거나 정죄하지 않는 분들, 그것을 일 번이라고 했다면 이 대척점에 오 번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킹제임스 유일주의자들인데, 이들은 주로 킹제임스 성경만이 하나님의 오류가 없는 성경이고, 그리고 어, 그 외의 성경은 뭐 천주교 사본이라고 얘기하면서 비하하고 혐오해서 악마화하는 그런 어, 극단성을 띠는 사람들을 오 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KJV 유일자, 주일주의자 또는 옹호자들의 성향을 나눠서 설명한 것 좀 기억에 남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발제는 역시 김홍기 목사님이십니다. 어, 유튜버이시면서 어, 정말 저는 이 현장에서 설교를, 이 강의를 들었는데 거의 칠십이 다 돼 가시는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그 연세는 그렇게 많으신데 이 목소리랑 열정 이것은 뭐 삼, 사십 대 청춘 젊은이들 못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케이제이브이의 잘못된 활용 사례 및 비평을 하셨고요. 양형주 박사가 논평을 하고 박대연 목사가 사회를 맡았습니다. 어, 이 김홍기 박사님은 KJV, KJV 유일주의자들의 현황을 설명했어요. 우리나라에 말씀보존학회, 사랑침례교회 등이 있다 이렇게 설명하시고 그들이 비성경적인 교리를 얘기한다라고 지적하셨습니다. KJV 번역본이 무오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있다라는 거 설명하셨고, 특별히 이중영감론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어, 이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가 말씀보존학회 이송호 목사를 비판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비판했냐면 하나님의 원본이, 하나님의 말씀인 그 원문이 어, 오류가 없이 영감된 성경인데 이 킹제임스 성경도 오류가 없이 영감됐다라고 하면 그건 이중영감론이라고 하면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비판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 이걸 비판한, 이중영감론이라고 비판한 정동수 목사가 자신도 사실은 케이제이브이를 어, 거의 우상화하면서 결국은 이중영감론을 주장한다 이렇게 김홍기 목사님이 비판을 했고요. KJV 유일주의자들의 거짓이 있는데 그것이 뭐라고 지적했냐면 KJV, 이 킹제임스 성경이 무오하다라고 하지만 사실 킹제임스 성경은 천육백십일 년 출간한 후에 열한 차례나 개정을 했다는 거예요. 무오한데 뭐하러 개정하냐 이거죠. 천육백십일 년 번역본에 오류가 없다라고 하면서 실제로 사용하는 지금 번역본은 천칠백육십구 년 대폭 개정한 개정판이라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주장하는 게 개역성경을 그대로 믿으면 이단이 되고 개역성경은 이단을 양산한다라고 하면서 아주 혐오하도록 만드는 그 유일주의자들의 거짓됨을 폭로하셨습니다. 폭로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게 이분의 강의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굉장히 열정적이고 힘이 넘치셨습니다. 이렇게 발제가 끝났고 어, 유영권 목사님이 학술회의 결과와 뭐 향후 계획 뭐 간단하게 광고 겸 해가지고 또 설명도 하셨는데요. 어, 이번 학술회는 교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고요. 케이제이브이만이 구원의 성경이냐, 극단적 유일주의, 경계주의보 등의 제목으로 국민일보, 뭐 아이굿뉴스, 굿데일리뉴스 등에서 보도됐습니다. 학회는 또한 케이제이브이의 번역 성경으로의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극단적인 유일주의에 대해서는 경계하자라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역시 뭐 학회다운 그런 제안이죠. 예. 제이 회 학술회 KJV 유일주의를 논의했다면 뭐 제삼 회 학술회 개최는 내년 사월에 있을 예정인데 아직 구체적인 제목은 안 정해진 것 같아요. 다만 신비주의를 어, 주제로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발제부터 사 발제까지 어, 굉장히 방대하고 내용도 쉬운 내용이 아니어서 아직 기사도 제대로 정리하지 못한 상황인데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